삼 장 전체를 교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시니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이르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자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큰 물고기가 요나를 이제 바닷가에 토해놓게 되자 하나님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고국에 있을 때 니느웨로 가라, 아, 거기서 내 말을 선포해라 그랬는데, 이제 두 번째 다시 똑같은 하나님의 반복된 말씀이 이제 해변가에 토해진 그 요나에게 임하게 됩니다. 너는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너에게 명령한 바를 그대로 선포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보면 물고기가 하나님께서 곧바로 그 지중해에서 쫙 곧바로 니느웨 그 근 가장 가까운 해변에다가 토해 놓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요나는 안 갔죠. 다시스로 도망갔지만 이 두 번째는 드디어 요나는 가기는 갑니다. 아, 이제 니느웨로 가요. 오늘 성경을 보면 이 니느웨라는 성읍은 삼 일 동안, 그 당시로서도 사람이 삼 일 동안 돌아다니던 엄청난 큰 성읍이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지만은 요나는 며칠 동안만 선포했죠? 오늘 본문에 보면 사 절에 보면 하루 동안만. 그러니까 대충 전한 겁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이 회개의 그 하나님의 그 회개하라는 이 메시지를 전하기 싫었던 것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설교자가 대충 그래 살면 안 됩니다. 뭐 대충 그냥 뭐 카더라. 니느웨가 사십 일이 지나면 무너진다 카더라. 뭐 대충 이렇게 전하고 휙 지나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요나는 그렇게 대충 전했는데 소리도 치지 않았습니다. 그냥 사십 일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 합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회개 운동이 일어나는데요. 니느웨 백성들이 금식하고 하나님을 믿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습니다. 회개의 모든 상징들을 다 취하게 되는데요. 그런 상징적인 행동들을 다 취하게 되는데요. 이 소식을 왕이 듣습니다. 앗수르 왕이 듣고는 왕조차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습니다. 그리고 왕과 대신들이 온 니느웨 백성들에게, 그 성읍 백성들에게 조서를 내립니다. 심지어 짐승들도 물도 먹지 못하게 해라. 꼴도 주지 말고 사람이든 짐승이든지 물도 음식도 먹지 말고 금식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그리고 너희 악한 길에서, 악한 길에서 떠나라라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혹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앙을 거두고 가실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그렇게 왕이 명령을 내리게 되는데요. 결국 니느웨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떠난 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는 그 재앙을 돌이키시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마지막 절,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니느웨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모르는 이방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니느웨가, 아, 요나가 정말 대충 전했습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뭐 이 정도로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니느웨 백성들의 엄청난 이 회개가 어떻게 일어났는가. 역사적 사실이 사실은 이 성경을 뒷받침해 주고 있는데요. 역사의 기록의 문헌을 보면 사실 요나가 가기 전에 이미 한 차례 홍수로 인해서 그 사람들이 죽는 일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또 전염병이 한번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장 강력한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게 개기일식입니다. 요즘은 천문학과 이 컴퓨터가 발달되어서 이 몇천 년 전 일, 그 천체의 흐름까지 다시 되돌려 볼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창조과학회 가는 그런 단체가 이런 일들을 또 성경의 역사적인 사건들을 이렇게 증명하는 일들을 하는데요. 그렇게 되돌려 보니까 요나가 바로 이 회개의 선포를 했을 그 무렵에 이 니느웨에 엄청난 그 개기일식이 생기는데요. 여러분, 개기일식은 아시잖아요. 태양과 지구 사이에 달이 싹 끼어드는 거잖아요. 그러면 태양이 완전히 검게 변합니다. 그리고 대낮 천지가 갑자기 흑암으로 변하죠.
여러분, 니느웨 백성들이 이 태양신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요, 태양이 검어져 버렸습니다. 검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백주대낮이 어두워졌습니다. 얼마나 두려움이 생긴지 모릅니다. 얼마나 놀랐겠어요. 이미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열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 개기일식을 통해서 완전히 마음이 깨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니 요나가 카더라라는 그 설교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완전히 금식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살려달라고 그렇게 회개 운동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실 요나를 보내기 전에 이미 선작업을 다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요나를 보내셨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도 멸망하기를 원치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먼 이방 땅까지 요나를 보내셨고 하나님께서 모든 작업을 다 마쳐 놓으셨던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고 이사야는 노래하고 있고요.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아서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삼 장의 제목을 굳이 정하라고 한다면 회개의 힘입니다. 여러분, 회개의 힘은요, 강력합니다. 그건 우리가 회개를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가 너무도 크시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죠. 아이, 저것들은 맨날 잘못했다 징징 짜기나 하고 또 잘못하고 또 가서 회개하고 그게 뭐냐. 잘 모르는 소리입니다. 회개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몰라서 하는 소리고, 회개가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하고 또 회개를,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우리에게 살 길을 주시고 또 우리를 축복하시는지 그들이 잘 몰라서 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의 전문가가 되어야 됩니다. 좀 뻔뻔할 수는 있죠. 잘못해놓고 또 와서 징징 짜고 울고 잘못했다고 그러고. 여러분, 그거는 뻔뻔한 게 아니라요. 사실 우리가 살 길을 찾아 나서는 것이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회개를, 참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정말 죽이고자 하는 그 영혼도 다시 살려주시고, 아무리 잘못했던 그 극악한 죄인일지라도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를 살려주시고 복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이 새벽에 똑똑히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잘못했다면 회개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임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영혼들에게 그 모든 잘못을 사하여 주시고 다시 살려주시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잘 우리가 배우고 기억하며 우리가 날마다 이 살 길을 선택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시 용서하시고 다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복주시는 이 회개를 우리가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크신 자비로 우리를 다시 복주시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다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